너 안 눌렀지? 눌렀어? 소리 안 들리는데? 오케이. 너, 너 운동화 벗을 때 안 불편해?
네.
어차피 이거 풀면 되니까?
네.
너 불편해. 아, 여기 봐봐. 이. 아, 오늘 구름 이쁘다. <clears throat>
올렸어요.
네, thank you요. 어, 그리고 산이 강의도 내가 분명 확답을 받아놨었단 말이야, 그때. 너네 신청할 거야? 내가 있거든? 근데 걔네가 자기 말로는 그때, 네, 신청할게요. 이랬단 말이야.
네.
근데 또 신청 안 했어.
아, 너무 사실적이야. 어.
여기 미용실인데?
어, 미용실. 앞으로 go, go straight. 앞으로 go straight. 쭉 갑니다. 쭉. 돌아봐요. 한 바퀴 턴. 어. 시작? 눌렀어?
네.
잘 나오나?
맛있겠다.
자른 거 나와?
네.
자, 내가 먹기 좋게 썰어줄게. 근데 티라미수의 장, 단점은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져. 자, 가루가 난장판이네. 괜찮아, 우리 먹을 거니까.
<clears throat> 이렇게 먹, 너랑 만나는 거는 만났지만 먹는 거는 오랜만이네.
네.
어? 맨날 하은이가 요새는 말 그렇게 잘 들었던 하은이가 말도 안 듣고, 어? 잘 나오지도 않아요. 자, 이제 맛있죠? 여기다 놓고 얼굴이 잘 안 나와. 이제 먹어볼까? 그래, 하은아, 너 그 인성이 문제 있지? 너, 너 빠지지 마, 다음부터. 알겠어?
네.
분명 여기서 대답했어. 나 지금 찍고 있거든? 약속은 지키는 거야. 지키라고 약속이 있는 거야. 알겠어?
네.
시작! 오예, 오예. 딱 내려오세요. 야, 이 포즈 해줘요. I love. 오케이. 잘 올라가네. 어우! 아니, 왜 글로 가? 저 그물다리. 너 왜 굳이 어려운 길을 가? 너 거기 떨어지면 큰일 나, 다쳐. 저 스프레이. 짜자잔. Hi. 한. 나 사, 동영상 찍는 건데. 가만히 앉아있어. <laughs> 왜? 너 그 표정 뭔데? 그 표정 뭔데? 그 표정 뭐냐고. 뭘가? 네모가 크다고?
아, 나무야, 나무.
아, 저거? 한. 저 달 앞에 가봐. 달의 반이 되는 거야. 잘 나오네. 고양. <laughs> 시원하죠?
네.
우리 이제 저기 놀이터로 가보자.
네.
Let's get it! 자, 항해사. Let's get it! 나는 누구?
어, 한의사.
어. 유후!
이리야. 다섯 살이 된 하은이. 어때요?
어,
재밌어요?
네.
다섯 살이네요. <laughs> 네?
네.
와샤! 어?
음, 음, 그래가지고, 어디
아? 아, 너, 너 거짓말쟁이.
아, 아니에요.
너 내가 아까 <laughs> 동영상 찍었을 때 너 다음부터 이제 안 빠질 거지 내가 이랬는데 너가 네, 안 빠질게요. 네가 네가 맹세한 다음에 너 맞지?
네.
알람을 맞춰놓고 자.
아, 여덟 시에 맨날 울리거든요?
아, 여덟 시면 안 되지. 일곱 시 반에 해놔. 아니, 알람. 너 씨. <laughs> 너 씨.
어, 일곱 시 차 타고 예상 와요.
자, 자, 약속해.
네.
다음 주에 일 부에 옵니다.
네.
약속했어요.
네.
나, 나랑 새끼 손가락. 예. 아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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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하나, 짠! 그래, 복사.
아,
지켜. 지킨다고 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색깔, 하늘 너무 예쁘지?
네.
와우. 구름, 그림이다, 그림. 하늘이 그림 같아. 어. 다 가는겨?
네.
가나, 잘 가.
네.
다음번에 또 놀자.
네.
여기 타? 마지막. 짠. 아, 어, 선생님 간다.
네.
어.